4월 20일 화요일 출애굽기 9장 1절로 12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고 억지로 잡아두면 여호와의 손이 들에 있는 네 가축 곧 말과 나귀와 낙타와 소와 양에게 더하리니 심한 돌림병이 있을 것이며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기한을 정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가 내일 이 땅에서 이 일을 행하리라 하시더니 이튿날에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시니 애굽의 모든 가축은 죽었으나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한지라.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본즉 이스라엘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화덕의 재 두 움큼을 가지고 모세가 바로의 목전에서 하늘을 향하여 날리라. 그 재가 애굽 온 땅의 티끌이 되어 애굽 온 땅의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서 악성 종기가 생기리라. 그들이 화덕의 재를 가지고 바로 앞에 서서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날리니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 악성 종기가 생기고 요술사들도 악성 종기로 말미암아 모세 앞에 서지 못하니 악성 종기가 요술사들로부터 애굽 모든 사람에게 생겼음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더라. 악질 재앙과 독종 재앙, 다섯째와 여섯째 재앙입니다. 이후부터는 단지 불편을 주는 정도가 아니라 직접 생명을 위협하는 재앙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의 마음은 여전히 닫혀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바로가 이스라엘을 옥죄는 손을 더욱 강하게 움켜쥐자 하나님도 이제 손가락이 아닌 손으로 더욱 강하게 애굽을 치십니다. 애굽의 가축들을 전염병으로 몰살하신 것입니다. 인간의 힘으로 회복할 수 없는 죽음을 가져오는 재앙을 처음으로 내리신 것입니다. 동시에 애굽 전역을 뒤져 특별한 무늬를 가진 소를 선정하여 신성시하는 아피스 우상숭배의 불합리성과 허망함을 폭로하신 것이기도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골몰하는 허탄한 것들에 똑같이 줄서고 줄 대느라 분주한 삶은 아닙니까? 애굽의 가축에 내린 재앙이 고센 땅에 있는 이스라엘의 가축에는 임하지 않게 구별하시는 하나님. 애굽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로 구별해서 무시하고 학대했지만 하나님은 특별히 자기 백성으로 구별하여 품으십니다. 또한 출애굽의 궁극적인 목적은 예배이므로 제물에 쓰일 가축을 이스라엘에게 남겨 예비하신 사건이기도 합니다. 히브리 노예들이 벽돌을 구울 때 사용했을 화덕의 제 두 움큼으로 애굽의 짐승과 사람에게 여섯째 재앙인 악성 종기를 내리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이적을 모방하던 요술사들은 이제 거동조차 못합니다. 이제 바로가 믿고 의지할 눈에 보이는 수단이 떠나갔습니다. 바닥났습니다. 밑바닥이 드러나야 하나님만 믿을 수 있고 설 수 없을 만큼 무너져야 회개의 무릎도 꿇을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바로는 신하를 보내어 이 일이 자연재해가 아닌 이스라엘과 애굽을 구별하는 표징임을 확인하고서도 내 백성을 보내라는 여호와의 요구를 거부합니다. 그는 여호와를 인정할 만큼 충분한 증거를 얻고 그 실체도 깨닫지만 끝내 굴복하지 않습니다. 내 완고함에 대해 탓할 수 있는 대상은 오직 나뿐입니다. 우리는 충분히 배웠고 들었기 때문입니다. 여섯째 재앙부터는 여호와께서 바로를 완악하게 하십니다. 바로가 하고 싶은 대로 하도록 그냥 두셨다는 뜻입니다. 이것보다 더 큰 심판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통해 자신을 계시하실 때 듣지 않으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는 또 다른 방법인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주여, 돌이킬 기회를 주실 때 완고한 자아를 꺾고 돌이켜 주의 은혜를 입게 하소서. 악질 재앙과 독종 재앙. 무서운 재앙이죠. 악질 재앙, 독종 재앙. 종기가 다 났다. 피부병 차원을 넘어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 하나님께서 드디어 이제 절정으로 치닫고 있다. 이 재앙이.
근데 뭐 당연하지만 안타까운 것은 이 바로의 태도입니다. 정말 그 예수 믿으라고 그렇게 가족 중에서 권고하고 기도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예수 안 믿는 가족이 있죠. <laughs> 마음이 완고하신 분들이에요. 근데 오늘 매일 성경 해설에도 나오지만 이게 좀 무서운 말이잖아요. 밑바닥이 드러나야 하나님만 믿을 수 있고 설 수 없을 만큼 무너져야 회개의 무릎도 꿇을 수 있다. 이게 이런 지경까지 안 가는 게 지혜로운 건데요. 바로는 이제 멸망받을 자였으니까 당연히 하나님께서 마음을 강팍하게 하셔가지고 구원받지 못할 자이지만 우리가 반드시 구원시켜야만 하는 나의 사랑하는 가족들과 친구들과 이웃들, 그들을 향한 기도는 결코 멈춰서는 안 되겠죠. 언제까지? 그들이 회개하고 주님 앞으로 돌아올 때까지, 끝까지. 자, 네 번째 재앙인 파리떼 재앙이 애굽 전역을 휩쓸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이집트 전역이 피폐해졌지만 바로의 마음은 꺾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하나님의 경고가 왔고요. 이제는 이제 죽음을 초래하는 재앙이 시작이 된 거예요. 애굽에 있는 요술사들도 처음에는 하나님의 기적을 흉내를 냈지만 이제는 뭐 도대체 인간의 힘으로는 회복이 불가능한 상태로 왔어요. 암소 머리를 가진 여신 하토르와 풍산의 상징인 황소신 아피스를 공격하는 재앙. 동물들이 이제 다 죽어가는 거죠. 자, 다섯 번째 재앙부터 정확하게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게 일부러 이렇게 했느냐? 무슨 말이냐면 이거는 바로가 하고 싶은 대로 내버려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만큼 무서운 재앙은 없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요, 우리가 믿음을 갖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세요. 결국 구원은 은혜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는 것은 바로가 지 멋대로 하도록 내버려뒀다는 얘기예요. 터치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보다 더 큰 심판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케어해 주지 않으면 인간이라는 존재는 이렇게 멸망을 향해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달려가는 존재가 되는 그런 악한 죄에 빠져있는 존재이거든요. 은혜를 거절할 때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는 또 다른 방법이 바로 이 유기예요. 유기. 내버려 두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아직 구원받지 못한 가족과 친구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내버려둠을 당하는 일이 없어야 되겠죠. 그렇죠? 악질 재앙, 전염병이죠. 이 전염병으로 가족들이 다 죽었어요. 한국에서도 뭐 가축들 가운데 전염병이 돌았다 그러면 그냥 다른 지역으로 옮기지 않도록 다 죽이잖아요. 땅에 묻어버리잖아요. 농가의 피해는 말할 것도 없고 그 마음의 절망감이라는 것은 엄청난 일이죠. 그런데 애굽이라는 초강대국 이 나라의 가족들이 어떻게 뭐 다 그냥 전멸해버리는 전염병이 돌았다. 예, 엄청나죠. 그리고 가축뿐만이 아니라 이제 종기가 인간들한테 났어요. 가축한테 임한 그런 재앙으로만 끝난 게 아니라 이제 인간들한테 왔어요. 자, 그래도 정신 못 차리는 <laughs> 바로 어찌하오리까? 어찌하오리까? 우리는 이러한 강팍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강팍한 세상에서 악질과 독종으로 세상이 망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버티고 있습니다. 뭐 어찌하겠어요. 많은 우상 숭배자들이 그 정령 숭배를 하는 그런 종교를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애니미즘이죠. 애니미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축이 신이 될 수 있나요?
가축을 향한 풍산을 풍요로운 그 소산을 기대하는 인간의 욕망이 투영되어 있는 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가축 자체를 섬겼다기보다는 풍요로운 어떤 다산과 풍요의 욕망을 섬기는 신이죠. 그 욕망이 신인 거죠. 근데 그것을 암소나 황소에 대해 이렇게 투영을 시켜서 그것을 형상화시키고 나만의 신을 만든 거죠. 그렇잖아요. 자, 오늘날에도 그런 우상 숭배하시는 분들이 있죠. 하지만 뭐 빨리 포기하셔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이 형상이 없으신 하나님이라는 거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만이 유일한 하나님이심을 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재앙은 이제 치명적인 경고를 주고 있습니다. 그 시간이 오기 전에 회개하실 수 있으면 좋겠네요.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우리가 기도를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근데 중요한 것은요, 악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재앙을 계속 주시면서도 회개의 기회를 계속 주시고자 한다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내리시면서 회개할 기회를 계속 주고 있다는 것을 또한 발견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모든 방법을 총동원하셔서 이렇게 하면 회개할까? 저렇게 하면 회개할까? 네, 그런 거죠. 하나님은 반드시 당신의 선한 뜻을 완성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회개하지 않으면 구원의 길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자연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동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곤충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인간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하나님만이 하나님이시다. 명심하시고 그 하나님께 오늘도 찬양과 경배를 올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높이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